안녕하세요. 그 며칠 전에 제가 그 대한노인회 김호일 회장님과 잠시 그 자담을 하면서 요즘 그 진보다 진 뭐 보수다 해서 맨 그 진영 싸움에 이 패거리 싸움만 하고 있어서 이 사회가 점점 너무 시끄러워지고 있는데, 아 우리 사회의 어른으로서 좀 계몽 활동을 좀 어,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고 했더니, 아 당연히 그래야지 않냐고 아, 공감을 하시면서 같이 힘써보자 하셔서 매우 기분 좋은 그런 그 미팅을 하고 왔습니다. 그 자기를 그 내려놓는, 내려놓고 그러 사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돼야 이 세상이 행복해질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그 좋아하는 그런 함세웅 신부, 법륜스님 그런 같은 분들이 좀 생각이 나는데, 물론 나와는 막 일면식도 없지만은 그분들의 그 삶의 과정이 최소한 우리 사회에 그 좋은 영, 그 어떤 향기를 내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런 것은 우리가 다 아는 거잖아요. 그, 저, 그런 그 반면에 그 우리의 그 지도자가 지금 어떤 사람인가 그 생각해 보면 좀 걱정이 돼요. 내가 사실 좀 싫어했던 윤석열은 대통령이 되었고, 또 이재명은 야당 지도자가 되었어요. 그러니 국민들이 양분되어 가지고 시끄럽고 분노하면서 극한 대립으로 지금 혼란스러운 그런 사회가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국제사회가 그 공인하는 세계 최고의 대한민국 그 민족성을 지금 망, 망쳐가고 있는 거예요. 공정과 상식, 그 쉬운 걸 왜 실천을 안 해? 온 국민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온 가족이 비리에 휩싸여서 지금 있는 것을 보고 그 대충 넘기려고 하니까 이렇게 난리잖아. 온 나라의 그 권력기관을 갖다가 검사들이 거의 다 장악을 하고, 군과 경찰을 권력자의 그 수족들로 통제를 해서 뭘 얼마나 해먹으려고 그러는지 알 수가 없어. 제멋대로 하다가 걸리면은 내로남불이고, 뭐 친위대로 녹여버리고, 원래 조사는 불러서 조지는 건데 이건 찾아가서 사정조사를 하는 것 같더구만. 내 편 아닌 놈들이 걸려들면은 그냥 검찰권, 경찰권 총동원해가지고 압수수색하고 강도 높은 그 법기술로 다스려가지고는 고개도 쳐들지기 못하게 하고, 그 언제까지 그러다가 어? 이게 자충수에 걸려서 칼자루 뺏기면은 또 그때 또 선수 교체 해가지고 어? 이런 쳇바퀴 도는 권력 쟁탈전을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국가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것을 이런 그 한낱 구름 위에 떠 있는 말만 해서는 우리 사회의 정의 구현이나 상식이 통하는 그런 행복한 사회, 두루 골고루 안정된 사회를 구현할 수가 없어요. 지도자의 자격을 우리 국민들이나 사회단체들이 공표를 해서 그에 부합하는 사람들이 선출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왔어요, 지금까지. 지금까지는 기득권 세력들의 그 속임수와 어? 그들의 그 홀림에 빠져가지고 우리들의 그 주권 행사를 옳게 사용을 하지 못해서 지금과 같은 그런 지도 세력들의 구성으로 온 나라를 분란으로 빠지게 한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건한 예로 분단된 국가로서 이 작은 국토를 가진 나라에서 경상도와 전라도로 나누고 이 사회적 멍청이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어, 그 서울대 출신들이 우리 사회의 고급 관료직을 다 독차지하고 있고, 백해무익한 보수와 진보 이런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우리들이 스스로 어? 이거 우리 스스로 자가정풍 운동이 필요할 때 같아요. 우리가 나라의 일꾼들을 잘못 선출해서 서로 싸우게 만들어 놓은 것을 인정을 하고 그들로 인해서 우리들도 편이 갈라져 가지고 서로 대립하는 것이야말로 이게 그 옛날 말로 어? 꼬시래기 제살 뜯어먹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그런 허상적인 말만 할 게 아니고 작은 행동이라도 실천을 해 봅시다. 우선 다음 주에 조봉암 마을이라는 카톡방을 개설을 하겠습니다. 뭐 아니면은 뭐 다른 그 에스엔에스 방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그 조봉암 마을에 좀 실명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 이런 그 방을 통해서 우리 그 소통 목적은 양극화해소, 이런 사회를 해소시켜야죠. 서로 좀 좋은 말과 그 유익한 그런 그 모바일 사랑방으로 좀 만들어가기 위해서 어 제가 실력은 없지만은 하여튼 음 좀 도움을 청해서라도 이런 방을 한번 만들어 보게 볼게요. 그 운영지는 십일월 중순 때 한번 일 차 모임을 우리가 해서 한 다섯 명 정도 이렇게 선출을 해서 어 괜찮은 카톡방, 뭐 괜찮은 사랑방 이걸 만들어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력하지만은 저희 조봉암 유훈사 앞에서도 그 힘과 사랑을 좀 보태겠습니다. 우리 서로 협동해서 상식에 맞는 그런 그 사회 공동체를 함께 합시다.
상식은 뭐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잖아요. 개돼지는 상식이란 게 없어요. 뭐 개돼지와는 좀 틀린 세상을 살아야죠, 우리가. 이런 그 스트레스 자욱한 이 시끄러운 사회를 우리들의 그 작은 그 시작과 정성이 다소나마 그 좀 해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 사회는 통신소통의 발달로 어? 어떤 그 생활의 대부분이 지금 모바일 시스템이에요. 핸드폰 하나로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요. 모든 생활. 누구든지 필수로 다니고 다니는 휴대폰. 휴대폰이 나의 입이고 나의 눈이고 나의 통장이고 생활의 모든 그 행동과 실행 그 자체예요. 이러한 때 우리들의 그 생활 습관과 그 실질적인 인간관계도 뭐 이런 그 카톡방이나 어 이런 그 에스엔에스 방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그런 현실, 또 어떤 그 가상경제 시스템 시대를 지금 우리가 인식을 하고 우리 스스로 어 효율적인 그 공동체 사회를 좀 우리가 그런 구성원이 되어야, 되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한민국은 지금 일약 세계 중심국이라는 음, 칭하고 있어요. 우리가 개인이 자랑하는 말이 아니고 국제사회가 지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류 세계화를 해외 나가보면 금방 느껴요. 우리가 지금 정치 빼놓고는 모든 분야에서 주목받는 대한민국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우리 국민들 스스로 정신을 좀 챙겨서 꼬시래기에 제살 뜯어먹는 거 하지 말고 우리들의 그 어떤 작은 행동으로 거대 지금 이 사회 카르텔들을 좀 부끄러움을 좀 심어줘야 되고 계몽하고 선도하는 그런 그 커뮤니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하는 호소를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소확행 아닐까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저, 음? 우리 음? 김호일 음? 대한노인회 회장님 만나 뵙고 이런 말씀을 잠깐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주 어, 공감을 해 주셔서 너무 참 좋았는데 좀 앞으로 계속 도움을 좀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런 그 어, 연세 드신 분들이 음? 우리 사회의 어른으로서 어, 그런 역할을 좀 우리를 통해서 좀 하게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 그것이 우리들의 그 바람이 아닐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 소확행하면 우리 스스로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이 우리에게 있으면 그 우리 그 위정자들의 그 자기 본능 출세주의, 모든 게 그 자기 출세주의 아니에요 지금. 그런 측은지심, 그런 봉사 어떤 정치주의로 좀 돌아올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그 정치인들은 자기 출세 매몰자들이에요. 그 사람들 퇴출시켜야 합니다. 계속 이렇게 갈 수가 없죠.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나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이 부분만 달라지면은 정말 세계 최고의 작은 거인 대한민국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세계 강대 지금 패권국들 사이에서 지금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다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런 세계를 향해서 영향력 행사와 이런 모범국으로서 국위선양할 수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랑과 봉사와 그런 희생의 마음이 없는 위정자들은요, 이 사회를 어지럽히고 우리 모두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함께 운동에 참여해 주십시오. 우리 조봉암마을 카톡방, 우리들의 사랑방으로 이런 좋은 커뮤니티로 서로 존중해주고 배려가 있고 또 재미도 있고 또 유익함도 있어야겠죠. 이런 우리 그 소통방을 우리 좋은 분들께서 좀 많이 참여하게끔 초청해 주시고 하면 고맙겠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조봉암마을 대변인이었습니다.